역사의 한 장면에 와 있는 것 같고요. 국민 모두가 이 순간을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. 세계가 다 지켜보고 있는데요.
아이들을 위해서도 젊은 애들을 위해서도 올바른 지도자가 다시 태어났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.
명이 있은 다음 바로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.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통령 윤석열 탄핵 소추안은 총 투표수 300표 중 가 204표, 부 85표, 기권 3표, 무효 8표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오늘 가결돼서 너무나 기뻤고요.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방심하지 않고 계속 싸우도록 하겠습니다.
뭔가 역사적인 순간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.
일단 가결됐을 때 눈물 정도 나올 정도로 되게 기쁜 마음이 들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일단 되게 행복하다?
이게 끝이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다음 주에 광화문에서 더 다 같이 뵀으면 좋겠어요.
전해주고 싶어 슬픈 시간이 다 흩어진 후에야 들리지만 눈을 감고 느껴봐 움직이는 마음 너를 향한 내 눈빛은.